일돈자는 자기만의 세계가 깊은 사람이야. 성찰의 시간을 갖고 어떻게 보면 다른 말로 말하면 깨달은 자의 모습이기도 하고, 그리고 자기의 어떤 그 필요한 부분, 또 저렇게 산에 있는 사람만 산에 올라가 있다라는 것은 상대방이 내가 상대가 필요하면 자기가 올라오겠지.
아, 필요하면.
그럼 내가 또 뭔가 필요하면 내가 내려가겠지. 아무 때나 내려가고 아무 때나 올라오지 않는다. 그런 쪽으로 그 내 글의 내용을 봐야죠. 필요할 때, 필요로, 필요할 때 하는 거, 필요할 때.
필요.
필요성을 느낄 때.
그리고, 음,
아까 구 번이라는 완성수는 뭐에 대한 완성수라고 했어?
그래도, 네. 한 자릿수에 대한 영에서부터.
한 자릿수가 아니고 특정 분야에 대한 전문가라고 했잖아.
아, 전문가,
완성이라는 거에 대한 모든 거의 완성이 아니라 내 특정 분야에서의 완성을 뜻한다라고 얘기했지.
전문가, 아, 그렇죠.
그리고 자기 세상에 빠져있기 때문에 이런, 이런 사람들의 스타일은 말을 많이 하고 말이 별로 없어. 대화 또한 많이 하질 않아. 고독한 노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야.
음,
필요한 사람이 오겠지.
필요,
그리고 혼자 즐기는 사람이 혼자 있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겠지.
그치.
뭔, 큰- 뭘, 우리, 어, 만약에 내 친구가 연락이 안 되는데 지금 어떻게 지낼까요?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?
혼자 있는, 혼자 집 자기만의 시간을 지금 하고
혼자 고독을 자기만의 시간을 갖는다든지 아니면 어디 뭐 여행을 떠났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나오겠어.
산에 여행을.
거기다 대고 아, 깨달은 자네 안 맞는 이렇게 말하는.
그러면 이제 호객하는 남자로 나온다면 이제 좀 조용한 성격의
조용한 성격도 있고 고집스러운 경우도 있고 그리고 나보다는 약간의 연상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어떤 깊이가 있는 사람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.
고집스럽고 좀 아이 연상. 깊이가 있는. 근데 여기 현실성이 떨어진다라는 말은 자기
당연히 현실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자연인이 어떻게 현실성이 있어? 자연 속에 사는데 어떻게 세상살이가 돌아가는지도 어떻게 알아? 세상을 등지고 사는데. 현실성이 있려면 내가 세상에서 같이
지내 아 사회적.
나와가지고 같이 사회에서 같이 한 몸이 돼가지고 지내야 세상 돌아가는 걸 알겠지.
아, 그 만약에 이 사람이랑은 만약에 여기 써 있는 건데 연애를 해도 근데 약간 정신적 사랑이라는 게 좀 뭔가 서로 이제 교감이 되고 차- 서로 간에 그 뭐라고 해야 될까, 티키타카 그런 연인들처럼 막 스킨십이 아니라 이런 대화로서 서로가 뭔가 공유나 공감, 교감하는 거에 대해서만 좀 하는 연애 쪽으로 이제 가야 되는 건지 이런 사람들은.
음. 응?
왜냐- 아 여기에 써 있는 게 정신적 사랑이라는 게
플라토닉 사랑.
어,
육체가 아니라 정신적인 사랑이 이런 사람하고는 맞는다. 이번 여사제처럼 플라토닉 같은 그런 사랑을 연애한다.
음,
음, 이 사람 이런 분들이 막, 막 활달하게 하겠어? 안 하지.
아, 알았습니다.
그리고 뭘 하든지 좀 느릿느릿하게 하겠. 뭐 이런 분들이 돈하고 관련이 있겠어?
없습니다.
어? 돈 버는 이 사람이 돈, 아, 이번에 뭐 돈을 벌 수 있을까요? 근데 돈을 어떻게 벌어? 돈 버는 거 안 하지.
음, 음, 음.
공부 관련해서는 잘 맞겠지.
아, 그럼.
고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조언을 준다. 그러면 차라리 산속에 가가지고 절 같은 데 가서 공부하라고 하면 잘 맞겠지.
아, 혼, 아, 좀,
세속에서 하는 거.
아, 세, 좀 여기 사회를 떠나서 이제 좀 아, 세속, 세속을 떠나서.
그러니까 세속, 사회는 세속.
용어 너무 여기에 너무 내면에 머물러 있어서 비현실적으로 보이며 앞길이 막막하기도 합니다라는 건 아까 여기 현실성이 떨어지는 말처럼 자기만의 세상을 너무 추구하고 아니면은 그런 것 때문에.
현실 세상하고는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 현실성이 당연히 떨어지겠지. 현실 감각이 또 당연히 떨어지고 자기만의 그런 세상을 만들어 놓고 그 세상 속에서 거기에 자기는 거기에 파묻혀 있는 사람이야. 그럼 이런 사람하고 만약에 나는 그렇지만 말이 안 통할 수도 있고 말이 안 맞는다고 현- 세속하고 어, 세속하고는 거리가 멀기 때문에 세속의 사람들하고 얘기하면 말이 안 통하지.
음, 그래서
또 이런 분들은 어떤 깨달음에 관련된 그런 부분이 깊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런 얘기하고 뭐 현실성 있는 얘기하면 안 맞아.
음,
저 사람 운동자 보고 좀 이상한 사람이네. 또 돌았나? 또 미쳤나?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지. 왜? 현실에서 일어나는 거를 이 사람은 다 득을 했기 때문에, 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하고 어렵지. 그럼 내가 만약에 이 세상은 누구 세상이야? 그럼 뭐라고 이 사람들?
자기 세상이라고.
어떻게 자기 세상이야? 네가 만들었어?
그- 그건 아닌데
응? 이 세상을 만들었냐?
만들지 않았어.
그럼 어떻게 자기 세상이야? 다 몸대로 할 수 있어?
마음대로 할 수 없어.
근데 왜 자기 세상이라?
아, 그냥 이제 자기가 있- 있기 때문에.
그러니까 모르고 하는 말을 하는 거야. 지금처럼 이 세상은 누구 세상이야? 자기 세상이야. 그냥 모르, 모르고 던지는 단어밖에 더 돼? 그럼 정확하게 알아?
잘 모르겠네.
그러니까 그냥 모르고 던진다니까. 그런 말은 알고 던지는 게 아니야. 그냥 여기서 떠오른, 어, 자기 세상이다. 아니면 어디서 들었던 말을 하는 거야. 그럼 정확하게 왜 자기 세상이냐고 물어보면 몰라. 지금처럼. 그냥 단어만 던질 뿐. 그러면 그게 하나도 안 맞는 말하고. 응?
세상은, 근데 은둔자가 말하기를, 어, 세상은 내가 만들었어. 당신 내가 만들었어. 어, 저 건물 내가 만들었어. 이러면 뭐라고 해?
이상한 사람이다.
미쳤다고 하지. 이게 은둔자가 보는 세상의 깨달은 자의 세계야. 근데 반대로 아까 물어봤으면 세상을 내가 만들었다. 그 대답을 못해. 그냥 세상을 만들었다는 것밖에 그 이상 못 나가지. 그렇기 때문에 깨닫지 못한 자의 현실성, 세속적인 말을 하는 거고, 깨달은 자의 말은 이런 말 자체가 다른 거야.
음,
응 외에는 뭔 말을 할 거냐.
잘.
할 수가 없다. 왜? 은둔자가 보는 세상은 내가 다 만든 세상이야. 근데 세속에 보는 본인.